안녕하세요. 부산외대 대학일자리센터 북스잡티비 주차별 채용공고 시간입니다. 이월 사 주차 채용공고입니다. 학교 추천 채용공고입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위치한 뉴텍에서 온라인팀 지원 업무자를 모집합니다. 수산물 수출입 전문업체 시온코리아에서 일본어 무역 사무원을 모집합니다. 전자부품 제조업 정민전자에서 제품개발연구원을 채용합니다. 컴퓨터 전자 분야 전공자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교육 서비스업 이엔아이그룹에서 교육기획팀 직원을 모집합니다. 온 오프라인 교육 진행 업무를 맡으며 청년 내일채움공제 가입이 가능합니다. 대기업, 공기업 채용 공고입니다. 의약품 제조업 한국유나이티드 제약에서 제약 영업직을 채용합니다. 강인한 도전정신, 미래지향적 글로벌 마인드, 최고를 지향하는 인재라는 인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음료 외식업, 유통업, 경영 컨설팅 등의 파트에서 전문 경력을 가지고 있는 에브라임 이노베이션에서 인재를 모집합니다. 식품, 화학 특화 기업 삼양그룹에서 각 부문별 인재를 모집합니다. 성실, 유연, 성장이라는 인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제조 전문업체 동신모텍에서 인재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취업 포털 시스템을 참고 바랍니다. 인턴 및 채용 설명회입니다. 두산에서 신입 채용 연계형 인턴을 모집합니다. 채용정보 사이트에서 세부 채용 모집 요강 확인 및 온라인 행사 사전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가정보원에서 채용 연계형 인턴을 모집합니다. 과학기술 분야, 태국어, 베트남어 등 일곱 개의 어학 분야에서 모집하고 있으며 국가정보원 채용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채용 설명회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이월 사 주차 채용 공고를 알려드렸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은 부산외대 대학일자리센터 취업 포털 시스템에 접속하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